빌립보서 1장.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안에서 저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들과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항상 기쁨을 항상 간구함은 내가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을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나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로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너희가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내 매임과 복음 변명과 확증하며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느니라. 하나님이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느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내가 기도하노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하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꼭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전파의 진전이 된 줄 너희가 도리어 복음전파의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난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노라. 어떤 이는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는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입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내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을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전파하느니라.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무슨 그러면 무엇이냐 무슨 생각한 그런 것이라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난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 간구와 이것이 너희 간구와 이것이 너희 간구와 그리스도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께서 내 몸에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께서 내 몸에 존귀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그러나 만일 육신에 사는 이것이 내 열매일진데 내 무엇을 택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들 사이에 계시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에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육신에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에 함께 거하리 이것을 확실히 아노라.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너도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되게 하려 하심이라. 풍성하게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 합당하게 생활하라. 내가 너에게 가보나 내가 떠나 있으나 내가 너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내가 한 마음으로 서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또 두려워도 대적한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는 너에게 멸망의 증거요 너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에게도 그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전에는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